자, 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 삼형제 또 보겠습니다. 자, 어제도 뭐 매일같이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이게 현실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10만 4천원 이하는 매수해놓으면 안 물린다라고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오늘 또 여기서는 속임수를 한번 밀었지만 다시 결국은 우측으로 좀 돌렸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거라고 보는 부분이고, 이 10만 2천원을 깨지 않고 여기를 바닥으로 만든다면은 12만원 위로는 넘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1차가 12만원 이상이고 정확히는 얘기하기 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2차는 뭐 더 보유하셔야 되는 부분, 중장기는 그냥 묵묵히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어제죠. 어제 늦게 밤늦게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저녁 강의를 잠깐 했었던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써있죠. 3월 15일 황금라인 바닥 잡는 셀트리온 삼형제 급소와 매도가 잡는 기법 필독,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어제 밤에. 이게 정확한 기준이 있어요. 매수하는 기준하고 안 물리는 자리, 그 다음에 매수를 하면 이 저가가 나오면 어디까지는 반드시 올라가야 되는 그 자리가 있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띡띡 던지는 게 아니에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신호 나왔다고 얘기해드렸던 부분이죠. 오늘 거래가 좀 붙었습니다. 그죠? 장 초반에. 그럼 여기가 1달러 바닥이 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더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셀트리온은 안 샀어요. 얘를 샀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제가 얘기한 거는 셀트리온 제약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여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10만 4천원 때릴 때 얘는 그냥 어제까지도 계속 그 문자만 가입하시라고 맨날 그러죠. 그죠? 셀트리온 제약 가지고 계속 그냥 매수하시라고 했던 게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85,000원 밑에였을 때. 오늘도 그랬고, 오늘은 없는 분들 그냥 사시라고 그랬던 부분이고, 어제 이 전에 들어오신 분들이 가장 싸게 샀던 부분이죠. 그죠? 자, 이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는 저는 손실 볼 종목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종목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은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인데 너무 짧게 보니까 수익을 못 내시는 겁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신라젠 가지고 여기 그 누구도 땅바닥 못 찾는 지점에서 과감하게 85,000원 밑으로는 절대 안 물린다고. 그리고 최저점 나오고 12만원까지 올라왔습니다. 12만 5,600원은. 이거 대박 터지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도 최저점 잡아드리고, 예, 큰 수익 났었다 그랬죠? 이번에도 그래요. 이번에도. 이제는 뭐 욕심, 여기가 넘어갔으니 12만원 넘어가죠. 당연히 넘어가는 자리고, 이제 13만원까지 제가 1차적으로 본다 그랬고, 1차가 아니라 여기까지만 일단은 얘기했던 부분이고, 나는 날짜로 4월 9일에서 12일인가 그 사이에 임상실험 발표가 있잖아요. 그때까지 그것까지 보고 원래 홀딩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 이상도 가져가도 상관없는 부분이고 능력과 부여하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신라젠은 이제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쌍욕 엄청 먹었습니다. 이게 초보자분들 못 버텨가지고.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리딩하고 있잖아요. 그죠? 꿋꿋하게. 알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도 마찬가지예요. 자, 신라젠하고 비교, 제가 계속 해드리죠. 신라젠이 아무도 모르는 자리에서 최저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똑같이 아무도 모르는 자리에서 절대 얘기할 수 없는 자리에서 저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나왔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오늘. 10만 4천원 밑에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일주일 동안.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다리면 올라간다고요. 올라간다고. 이제 반등 시작한 건데 뭐, 예, 내려와도 좋을 필요도 없는 부분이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못 버텨서 그래요. 개인들이 잘 몰라가지고. 응? 이렇게 보면 그냥 고점 같죠? 이 기업에 대해서는 아무 내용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고점처럼 보이죠. 근데 절대 아닙니다. 눈에는 이 이평선밖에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왜 10만 4천원이 이 바닥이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저는 이게 문자만 되게 다 볼 수 있어요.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심리 다시르라고 이거 엄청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이 기법을 그냥 매수하는 급소 잡는 거하고 바닥 잡는 기법을 아예 전수를 해버렸어요. 어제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예, 지금 문자반이라도 들어오시면 이거 보실 수 있어요. 목표가 잡는 거, 목표가 잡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려서 매수가 잡는 방법도 다 알려드렸고, 황금 라인 가지고, 그리고 지금 문자반 여기 황금 라인 지표 여기 볼 수 있게끔 열어놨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설정하고, 예, 요거 내용만 보시면은 우량주도 바닥 잡는 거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신라젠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과거에 제가 그 대박주 기법에서 잡은 거 엄청 많잖아요. 그죠? 응? 그리고 여기 이거 하나만 보면 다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정말 좋은 기회죠. 주말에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특히 셀트리온 삼형제 갖고 계신 분들은 그 지금 뭐 문자 해봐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그냥 가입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하면요 훨씬 더 기법 하나 얻어가시면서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큰 수익도 낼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니까 하루라도 빨리 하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아마 지금 긴가민가 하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내가 이 신라젠하고 똑같다고 똑같이 가는 그 자리에서 정확히 바닥 나왔고 이만큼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얘도 한 달만 기다려 보시라고 이게 안 오겠냐고. 어? 안 오겠냐고 이게.
욕 먼저 하지 말고 쌍욕을 하지 말고 좀 기다려 보시라고. 이 초보자분들이 웃긴 게요. 이게 신라젠이 이제 올라왔으니까 이제 믿겠죠, 그죠? 저는 이거는 한 여기 둘 다 언제야? 2월달부터 내내 얘기했던 거니까. 이제 믿겠지, 이제. 근데 이것도 안 믿어요. 이 상태에서는. 그럼 이만큼 올라가면 이제 또 산다 그러겠지. 사도 되냐고, 그죠? 예, 안 되는 겁니다. 12만원, 매수가, 평단가 12만원은 절대 안 물려요. 다 수익 보고 나옵니다. 다 수익 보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기본적으로 가는 자리가 분명히 있거든. 그거를 제가 어제 문자반 회원들도 배우시라고, 원래 기법 전수반 회원들만 배우는 건데, 문자반 회원들도 좀 공부하셔가지고 수익 좀 내시라고 딱 밤에 11시 반에, 이거 10시 반? 11시에 이거 녹화해서 올린 거예요. 응? 이것만 알면은 우량주도 바닥 잡는 거 누가 떡 먹는데 껌씹게, 껌씹게. 매도가 잡는 것도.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 여기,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도 여기서 최저점 잡는 것도 이 기법에 다 들어가 있다고, 이게. 그리고 지표까지 오픈해드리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얼마나 큰 수익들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단 말이죠. 그죠? 정말 좋은 기회니까 제가 이렇게 기법 이렇게 오픈해드렸을 때 처음입니다. 문자반님들 되게 기법 오픈한 거는 좋은 기회 했을 때 여기 가입하시면, 문자반에도 가입하시면, 문자반만 가입하실 때 이게 한 달에 25만원 밖에 안 합니다. 이거 가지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제가 이걸로 잡아주는 매도가만 보시면은 아니 저기만 그 수익 안 나오겠습니까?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게 010-3525-9917을 문의하시면은 셀트리온 삼형제 정확하게 매수 급소, 매도 잡는 거 다 있어요. 기법 전수 나와 있으니까 이 기법 가지고 우량주도 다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이건 제가 조만간 내릴 거예요. 조만간 내릴 거라고. 이거 계속 안 놔둡니다. 요번 주 일요일까지만 냅두고 이거 없애버릴 겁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 고생하신 분들, 그리고 수익 좀 많이 내시라고 일부러 올려드린 거예요. 일단은 셀트리온 가지신 분들 이제 다 수익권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죠? 왜냐면 10만 4천원 헬스케어 가지고 10만 4천원 여기는 절대 안 물린다고 일주일 전부터 맨날 얘기했거든. 하루도 안 빼놓고. 신라젠도 여기도 얘기했지만 얘는 기간은 많이 줬어요. 10만 4천원 밑에는. 맨날 얘기했다니까요. 돈 있으면 이거 사놓으면 그냥 신라젠처럼 나중에 간다고. 못 믿으면 못 사는 거야. 이것도 또 여기 가면은 이제 그때서야 믿으려고 그러겠죠. 그죠? 그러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한테 욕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한 달 뒤에 또 보자고. 응? 가는지 안 가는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보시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형제는 더 갑니다. 바닥은 일단 나온 거예요. 나온 거예요. 이 신호가 정확히 맞았습니다. 제 신호가 정확히 맞았어요. 그리고 셀트리온이 오늘 돌았어요. 셀트리온도. 추세선이 돌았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방송에 대해서 넘어갔다고. 네, 거래량도 좀 실렸고 아침에 초반에 일단 넘어간 거라고. 넘어갔는데, 헬스케어는 이미 그 전에, 그 전전날 이미 신호가, 바닥 신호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노란 신호. 이거 제가 만든 거라 했잖아요. 이것도 다 오픈돼 있어요. 이게. 문자만 가입하시면 이거 다 지표 설정 제가 갖고 있는 거 다 보실 수 있어요. 지표 설정. 여기.
신호까지도 다 볼 수 있다고. 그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뭐라 해야지? 어렵지 않게 그냥 바닥 잡는 거 그냥 다 할 수 있다고요. 바닥 잡으면 못 먹어도 10%예요. 크게 먹으면 20, 30%짜리도 많이 나옵니다. 형님들 잘 몰라서 그런 거지. 초보자분들 잘 몰라서 그런 거지. 자, 어쨌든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고는 신라젠은 이제 이게 끝난 거예요. 제가 이제 목표가 이거 뭐 이 정도 왔으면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이지, 뭐 중장기 더 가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보기가 맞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고 여기까지 왔으면 당연히 손실 나시면 한 번도 없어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다 넘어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신라젠 가지고는 저한테 뭐라 하실 분 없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예요. 나는 셀트리온 삼형제도 똑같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스케줄을 알거든. 스케줄 모르시면 모르는 거, 못하는 거고. <clears throat> 자, 정말 중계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고, 주말 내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하셔가지고 공부하시고, 지금 내려버리면 이거 기법 못 배웁니다. 문자번호한테 정말 좋은 기회예요. 자, 그리고 오늘 무료 추천조 드렸던 종목 중에서 현대엘리베이, 이거 보신 분들 있죠? 그죠? 현대엘리베이 72,000원, 1차 72,000원, 69,000원 이렇게 분할 매집하라는데 정확하게 황금라인에서 딱 걸렸죠. 71,900원 최저점. 반등 나오다가 멈춰버렸죠. 그죠? 네, 계속 관심 있게 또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셀트리온 삼형제는 일단은 발탁이 좀 나왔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계속 홀딩해서 가세요. 최소한 아무리 못 들어가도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12만원 넘어가기 전까지 팔지 마세요. 아무리 짧게 본다 그래도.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제가 이거를 왜 이거를 올리게 됐냐면, 우리 문자반 회원 중에 한 분이 최근에 가입하신 분이 이 셀트리온은 비중을 60% 70% 들고 오신 거예요. 32만 4천원. 이분이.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밤에 이거 떠드린 거라고. 어떻게 했는지 모르니까 이분이. 그래서 손실 안 보잖아. 이 제 녹화, 이거 동영상 어제 제 매도가가요, 셀트리온 헬스가 아직 한참 더 가야 돼요. 그럼 이분은 비중이 커서 혼자 개인적으로 매수했지만, 제가 떠놓은 동영상 봤으면 이미 수익권이 오늘 한번 나왔었죠. 그죠? 그럼 여기서 심리조절만 하면 되는 거지. 비중이 너무 크니까. 그리고 그냥 고 하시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어쨌든 여기다가 문의하시면 되고요. 3525-9917 문의하시면 되고, 카페 방문은 여기다가 황금라인 기법 치면 그냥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맨날 눈팅만 하지 마시고, 제가 여기다가 기법 진짜 문자반님들도 배우시라고 오픈했을 때, 정말 좋은 기법 오픈했을 때 오셔가지고 빨리 보시라고요. 주말에 이거 내려버립니다. 일요일까지만 놔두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